MA Car Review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와 혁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2026 BMW i7 모터홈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전기차 기술, 프리미엄 디자인, 그리고 모터홈의 실용성을 모두 하나에 담아낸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작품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BMW i7 모터홈은 전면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아이코닉한 kidney 그릴은 조명과 함께 더욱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되었고, 레이저 LED 헤드램프는 낮이나 밤이나 도로 위에서 독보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bodyline은 전기차 특유의 유려함을 강조하며, 확장된 roof와 측면 window는 모터홈의 실용성을 자연스럽게 통합합니다. 후면 디자인도 놓칠 수 없죠. 슬림한 taillight와 통합된 스포일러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차량은 21인치 aerodynamic 휠과 함께 균형 잡힌 비율을 완성하고 있죠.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감탄이 시작됩니다. 2026 BMW i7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private 제트기를 연상시킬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대시보드는 크리스탈 finish와 surround light strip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eDrive 9 인터페이스를 통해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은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rear cabin은 완전히 독립된 라운지 스타일의 공간으로 전환됩니다. Full flat 시트, 스웨이드 헤드라이너, 그리고 숨겨진 미니 kitchen과 접이식 테이블까지, 이건 단순한 전기차가 아닌 움직이는 럭셔리 스위트룸입니다. 하이라이트는 후방 섹션에 통합된 침대 공간입니다. 전동식 슬라이딩 벽과 접이식 queen size 침대가 탑재되어 있어 주차 후 바로 캠핑 모드로 전환 가능하죠. roof에는 solar panel이 장착되어 있고, 독립적인 배터리 팩이 기본 주행 배터리와 분리되어 있어 실내 전자기기나 조명 사용 시 주행거리 감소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에는 또한 32인치 디스플레이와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있어 영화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퍼포먼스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 차량은 dual 모터 사양으로 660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자랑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5초면 충분합니다. 배터리는 위 대용량으로 1회 충전 시 약 580km 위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BMW 위 최첨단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해 주행 중에도 마치 떠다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핸들링과 정숙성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기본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18만 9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터홈 패키지를 선택하면 가격은 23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주거 공간과 럭셔리한 여행 경험을 동시에 제공하는 점을 고려하면 합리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BMW i7 모터홈은 미래형 럭셔리 여행의 기준을 새롭게 설정한 차량입니다. 당신이 스타일, 성능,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이라면 이 차는 절대 놓쳐선 안 될 선택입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더 놀라